안녕하세요. 주택 소개하는 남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인천 가지고 왔습니다. 인천 만수동에 위치한 신축 오피스텔 및 도시형 생활주택 가지고 왔고요. 오피스텔 세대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지하 주차장과 지상 1층 주차장으로 1대1 자주식 주차가 되는 아주 메리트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. 층수도 높게 잘 되어 있고 전세대 남향 포베이 구조를 가지고 왔습니다. 금액도 최근에 오픈했지만 오픈하자마자 바로 할인 분양을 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다고 느낄 수가 있겠고요. 실입주금 4천만 원 정도만 가지고 오시면 대출이 나온다는 현장입니다. 바로 뒤에 만수산이 있는 숲뷰를 볼 수 있고요. 주변에 초중 학군까지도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현관입니다. 현관 들어오시면 기본적으로 밝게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고요. 한쪽에는 일반 키 큰 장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문 3개로 되어 있고 띄움 시공 들어가고 있고요. 바닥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반대쪽 이 신발장은 안에 열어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팬트리식으로 팬트리 신발장을 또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서 여기서 뭐 신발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잘 쓰지 않는 짐들 같은 거를 창고식으로 쓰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현관에서 마주보는 쪽으로 1번 방이 있는데요. 네, 1번 방입니다. 1번 방 사이즈는 일단 세로로 좀 긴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. 세로가 3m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1인용 침대를 놓고 책상까지도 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메인등 큰 걸로 잘 들어갔고 또 여기가 1번 방이지만 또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창문도 크게 잘 뚫려 있고 지금 제가 소개시켜 드린 이 타입은 포베이 구조입니다. 전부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모든 창문은 이렇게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는 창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1번 방을 나오시면 이렇게 통로식으로 또 이어져 있는데요. 쭉 따라 들어오시면 바로 1번 방 옆으로는 또 2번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네, 2번 방입니다. 2번 방은 1번 방보다 한 10cm 정도 더 커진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만큼 좀 더 여유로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번 방도 뭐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 모자름 없는 그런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. 2번 방 역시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있습니다. 2번 방 환기창 역시도 남향 창문으로 크게 시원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. 네, 2번 방을 나오시게 되면 2번 방 맞은편에 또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요. 메인 화장실 한번 보시면 메인 화장실도 사이즈 정말 잘 나왔어요. 한쪽엔 이렇게 욕조가 아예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욕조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본 바닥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타일로 들어가고 있고 세면대랑 거울 수납장까지 이쁘게 잘 되어 있는 메인 화장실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메인 욕실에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메인 거실과 주방이 또 위치하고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. 일단 거실과 주방을 이렇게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렇게 거실 먼저 제가 소개시켜 드리자면요. 거실 사이즈 역시도 정말 잘 나왔습니다. 거실 사이즈는 3.8m 정도 나오는 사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소파 자리 벽도 이렇게 4인용 소파 자리 배치해도 넉넉한 그런 사이즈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한쪽으로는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기와 월 패드까지 위치가 되어 있고요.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고 층고가 더 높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메인 등 역시도 크게 밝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. 거실 역시도 이렇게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거실 창문을 보시게 되면 크게 잘 뚫려 있고요. 또 앞에 거실 창문으로 볼 수 있는 전경은 앞에 이렇게 대단지가 있기 때문에 또 대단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전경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대쪽 이렇게 아트 월 자리 역시도 이렇게 가로로 긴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쁘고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대형 TV 비치에도 충분한 그런 벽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. 바닥은 이렇게 전체 다 이렇게 따뜻한 우드톤 강마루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맞은편에는 이렇게 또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. 주방 역시도 사이즈 정말 잘 나왔습니다. 일단 여기는 전시 품목이긴 하지만 여기다가 딱 식탁을 배치하면 딱 알맞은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식탁 등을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. 여기서 뭐 4인용 아니면 6인용까지 식탁을 비치해도 이동하시는 이동 동선은 충분하게 나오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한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비스포크 3종 충분히 들어가고요. 양문형 냉장고도 2대까지 넣으면 딱 알맞는 사이즈가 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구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리를 하실 때 이동 동선이 가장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. 이쪽 보시게 되면 인덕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3구 인덕션으로 들어가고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매립형 후드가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주방을 꾸며주신 것 같고요. 상부장, 하부장 역시도 디귿자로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분의 조리대 공간이 많기 때문에 따로 식탁 공간을 구비를 안 하셔도 아일랜드 식탁식으로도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곳곳에 콘센트도 위치하고 있어서 소형 가전 비치하기도 정말 좋아 보이고요. 주방 타일은 이렇게 기름때 잘 묻지 않는 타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환기창 역시도 거실과 맞바람 구조를 볼 수 있는 그런 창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 창문만 열어 놓으셔도 환기가 잘 통하는 그런 매력적인 환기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싱크대 역시도 크게 사각 싱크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는 이렇게 전자레인지 자리와 밥솥 자리까지도 구비가 되어 있고, 여기도 상부장, 하부장까지도 잘 꼼꼼히 신경 써주신 모습이고요. 또 주방 옆으로는 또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
네, 주방 옆에 다용도실인데요. 이 다용도실 역시도 정사각형 구조로 크게 잘 되었습니다. 한쪽으로는 이렇게 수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딱 워시타워 비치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마련되어 있고요. 세탁기 건조기 비치하시게 되면 딱 알맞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다용도실 역시도 환기창이 크게 잘 되어 있어서 습기나 곰팡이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. 또 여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방 옆에 이렇게 재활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장 같은 걸 설치하시게 되면 여기다가 재활용을 하시게 되면 딱 알맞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주방과 이 거실을 지나게 되면 또 이쪽 한쪽으로는 메인 안방이 위치하고 있는데요. 네, 메인 안방입니다. 메인 안방 사이즈 역시도 크게 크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폭은 3.3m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안쪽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안쪽 공간까지 하게 되면 6m 이상이 나오는 그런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안방 역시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, 안방 창문 역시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환기창이 위아래로 길게 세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 전혀 안 드는 환기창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부 침대를 놓고 한쪽 공간에 여유 공간이 있고요. 지금 여기 바닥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붙박이장을 시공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마련해 주셨는데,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하셔도 되겠고요. 아니면 조그마한 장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, 화장대까지 파우더 룸까지도 꾸미시게 되면은 딱 사용할 수 있게끔 알맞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안쪽 공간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 공간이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 해도 한쪽으로는 파우더 룸까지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다 파우더 룸 설치하시게 되면 너무 알맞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옆에 또 환기창 역시도 이렇게 개폐 가능한 창문으로 신경 써서 만들어 주신 모습이고요. 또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또 부부만의 욕실, 부부 욕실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 사이즈도 너무 잘 나왔어요. 한쪽으로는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도 만들어 주실 만큼의 사이즈가 되어 있고요. 샤워 공간 충분히 함께 나오고 있고, 거울 수납장과 이렇게 중간 선반대, 세면대와 변기까지 알맞게 잘 되어 있고, 메인 화장실과 맞먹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오피스텔 및 도시형 주택 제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일단 최근에 오픈했기 때문에 가장 핫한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. 금액도 최근에 오픈하자마자 할인 분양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. 실입주금은 4천만 원 정도면 맞출 수 있다는 그런 현장입니다. 또 주변적으로는 바로 뒤에 만수산이 보이는 그런 숲뷰를 또 가지고 있고요. 또 주변에 초중고 학군까지도 물론 있고요. 바로 앞에 이제 대단지가 있기 때문에 대단지 인프라까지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. 다양한 상권도 마련되어 있고요. 이 집이 궁금하시거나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